안으로요.
아, 그래요? 음. 위에도 안 얼고 이렇게 잘 된 거예요. 그래서 무 많이 뽑아 놓으셨네. 이거 다 짠지 담그라고요? <laughs> 짠지만 먹어요? 어, 이거 다 배달 짠, 짠지 담가서 어르신들 날라다 두는 거 <laughs> 그것도 장난 아니거든요.
아, 그만해. 더 해?
아, 그러니까 한 두 개만 더 해요.
그만해?
두 개.
두, 두 개?
네, 엄청 많아요.
음,
어.
무도 잘 됐어요.
아, 잘. 저희는 창고에다가 무 짠지 이렇게 많이씩 담아요. 해마다. 그래서 저희 시어머님, 우리 친정엄마, 그리고 지인들, 어르신들이 봄이 되면은 가장 맛있는 게 이 짠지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 짠지를 가져다 드리면 너무너무 좋아하세요. 근데 이 짠지는 너무 싱거우면은 다 무가 물러버려요. 지금 십일월 달에 담궈서 내년 봄 삼월서부터 먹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여름 내에 이 짠지 맛을 즐길 수가 있는데요. 싱싱하게 하시려면 싱싱하게 오독오독 계속 무짠지를 맛있게 드시려면 소금이 정말 많다. 어, 이렇게 많이 넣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소금을 넣어주세요. 왜 배추 절일 때 십분의 일, 물에 십분의 일 양으로 소금을 맞추잖아요. 근데 이거는 십분의 이 정도를 음, 소금을 넣어야 돼요. 그래야지 짜서 이 짠지가 변하지 않고, 어, 계속 내년 여름까지 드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실온으로 옮기, 저기 냉장으로 옮기지 않고 그냥 이렇게 실온에서 놔두면 겨울에도 얼지 않고요. 워낙에 짜니까. 그리고 봄 여름이 돼도 변하지가 않는답니다. 다만 이제 드시기 전에 음, 무를 잘 썰어서 물에 어, 여러 번 담궈서 어, 좀 오랜 시간 담궈 담궜다가 어, 식초랑 설탕 약간 넣어서 그렇게 물에 띄어서 드셔도 좋고 그냥 물 저기 무쳐 드셔도 너무나 맛이 있답니다.
오늘 이렇게 소금 뿌려서 놓고 한 이, 삼 일 후에 보면은 이 무가 절여져서 이제 쑥 들어가요. 그러면 국물도 좀 생기거든요. 그때 다시 또 이 소금을 더 물에 풀어서 이 무가 다 잠길 정도로 물을 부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이 무가 위로 떠서 이렇게 상하는 경우가 없거든요. 뿐만 아니라 저희는 이제 김장하고 나면은 배추 겉대 있죠? 그 겉대를 그 배추 절인 물에다가 푹 절였다가 그걸 이 위에 싹 덮어줍니다. 그러면은 골마지가 껴도 배추에만 끼고 이 무는 전혀 손상이 없답니다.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잡아 엄마 여기 이렇게 응?
음, 음, 음. 예, 예, 예.
보여요?
예, 보여.
이게 무가 이렇게 쪼글쪼글 이거 이렇게 쪼글쪼글해졌잖아 벌써.
무 잘 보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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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지 돼.
그쵸? 예, 이래야지 이게 맛있는 거야.
음, 음, 음.
그쵸?
그래야지.
소금만 넣어가지고 지금 며칠 놔뒀었어, 며칠.
음, 그래야 돼.
예.
그래서 절어야 돼.
네, 그 다음에 어, 이게 또 안 되네 나는.
잘 보여.
배추 절임물입니다. 배추 절임물. <laughs> 여기 고춧가루도 막 묻었는데 저것도 할 거지. 그거 어떻게 다. 자, 여기다 이제 부으시면 됩니다. 네, 배추 절임물 붓고 소금 약간만 더 들어갔는데요. 이거는 어디 봐요?
조금 더 가까이지. 챙기지.
잠기긴 해야 돼요. 잠기고 그 저거 가져오셔야 돼. 뭐지?
나중에는 돌멩이 얹어야지.
저거 배추 이걸 이렇게 여기 여기 보이게 흔들지 말고 그냥 그렇게만.
어, 예, 예, 예.
네.
예, 무 잘 보여요.
<laughs> 네. 네, 엄마가 촬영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어머.
<laughs> 무 잘 보여요.
이거를 예, 고추인데 고추씨 들어가는 거 보여요?
어, 예, 다 보여요.
보여요?
예, 예.
어우, 매웠겠다.
줄줄 내려가요.
네.
아유, 그러니까 이제 무가 덮어졌어요.
그쵸? 예. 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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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가 덮어졌어요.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우거지.
이리 와요.
네. 어우, 매운 냄새.
음.
우거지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는 저거, 저거, 그거 뭐야.
소금 위에다가 한번 조금 더.
돌,
여기다?
네.
돌도 이제, 돌도
이거 덮고 해야지.
네, 덮고.
언제 하잖아. 어? 돌멩이도 언제 하잖아.
네, 맷돌짝을 갖다 올려놓을까? <laughs> 저기 있는 거?
<laughs>
그쵸? 이거 뭐? 너무 무거워? 맷돌짝? 이거는 아무튼 짜야지 짠지, 짠지 역할을 하지, 싱거우면은 다 상해버려요.
그럼, 그럼, 그럼.
저요?
썩어버려요. 네, 네. 좀 우리는 시간이 길 뿐이지.
네, 됐어요, 됐어요. 네, 이렇게 짠 거는 절대 변하지 않아요.
그래야지 안 망가지지.
예. 네.
싱겁게 하면 망가져.
예. 그 국물이 안 새게 그, 그 위에를 막아가지고 위쪽에다가 걸쳐놔야 되겠다. 그죠? 그게 너무 밑에 묶지 말아요, 여보.
왜냐면,
그러면 국물이 새. 옆으로 새지 않게 위, 예, 예, 여기를 매달아 놔야 돼.
이렇게 해서 매달아 놔서.
맞아요.
아,
예, 그래야지. 아니면 이 입구가 밑으로 들어가 보면은 국물이 새가지고 겉으로 돌고 이 안에 있는 국물이 빠져나오니까 안 좋아요.
어, 그렇지, 그렇지. 예,
그래서.
단물이 빠져나오지.
네네. 자, 짠지 이렇게 담가가지고 내년 오월, 유월까지 우리 엄마 맛있게 드신답니다.
음, 그럼. <laughs> 그것만 손해가 거기에 있으면.
<laughs> 우리, 우리 엄마를 위한 짠지를 담갔어요. 그래서 지금, 네네.
이거 눌러야 돼?
네, 돌멩이 하나 갖다 눌러놓으면 좋죠. 자, 우와, 맷돌짝을 가져왔어요. 이렇게 무거운 거를, 무거를, 무거를, 무, 무거운 거를 놔야지.
아, 그러면 여 위를 묶어야 되는 건데, 그렇네.
그쵸? 다시 살짝 위로 올려야지. 아니면은 국물이 또 빠져나와. 그쵸? 이게 또 그거 숨쉬기 운동을 하잖아, 얘네가. 그쵸?
음,
그러니까 또 국물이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네, 됐습니다. 이제 뚜껑 덮어서 내년 봄에 만나자, 짠지. <laughs>